디모데전서 강해 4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4장 9절과 10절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제자이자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경건에 힘쓸 것을 주문합니다. 자기도 선교사로서 목회자로서 수많은 사역을 하면서 많은 어려움에 봉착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움과 힘듦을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 즉 8절에서 지난 시간에 언급했듯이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 금생과 내생의 약속을 받았기 때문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이 땅에서 소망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 수 있었기에 그 어려움을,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와 같은 권면을 한 이후에 오늘 본문 9절과 10절에 이와 같이 경건의 훈련을 힘쓰고 애쓸 때에 좋은 결과가 있음을 이야기하는데요. 4장 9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만 하도다. 9절에서 바울은요, 지금부터 하는 말은 디모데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받을 만한 아주 좋은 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꼭 받기를, 이 나라 말로 하면 압셉다 하기를 바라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모든 사람이 받아야 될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인 4장 10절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바울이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죠. 무엇을 받아들여야 된다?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는 것을 받아라 라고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귀한 교훈 한 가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경건의 훈련을 한 이유입니다. 지난 시간에 경건의 훈련을 한 이유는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인데, 오늘 이 본문을 보니까 금생과 내생의 약속을 심화시켜 더 강조하여 얘기하는데, 그것이 소망을 하나님께 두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경건의 훈련을 하면 할수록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뚜렷해지는데, 그 약속을 받음으로 인하여 어떤 결과가 더 심화되어 나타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이라면 깊이 새겨야 될 중요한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기 전에, 안 믿었을 때 어디에다 소망을 두며 사셨습니까? 보통은 그러지 않아요? 세상 사람도 소망 두는 거 보면 명예를 얻기 위해서 높은 지위에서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박수 받는 그런 자리, 거기에 소망을 두기도 하고요. 또 돈을 많이 벌어서 좀 이렇게 편안하게 살고 싶은 거기에 또 소망을 두고요. 또 좋은 집에 좋은 차에 즐기며 사는 것에 대한 어떤 소망을 두는 것도 있고요. 혹은 또 우리 자녀들이 좋은 직장에 다니고 돈을 많이 벌고 그런 유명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어떤 그런 것에 소망을 두고 있고요. 또 일반적으로 뭐 자기가 어떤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를 성취하는데 소망을 두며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모든 소망의 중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소망을 둘 때에 그 중심을 살펴보면 결국은 자기 중심일 경우가 허다하다 말입니다. 그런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된다면 소망이 달라집니다. 중심이 이동합니다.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뀐다 말입니다. 특별히 바울은요, 소망을 하나님께 둘 때에 하나님 앞에 한 가지 단어를 명시하여 언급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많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은 신을 섬기죠. 때로는 그 신에게 소망을 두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신의 특징은 뭐죠? 죽었다는 거예요. 바울은 강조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에게 우리는 소망을 두어야 된다. 이것은 모든 사람이 들어야 될 중요한 메시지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둘 때에 복합적인 교훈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로 인하여 금생과 내생의 약속을 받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거처가 어디입니까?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 나라의 실존을, 실체를 간접적으로 경험합니다.
영광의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내가 영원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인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소망을 더 크게 둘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에 나타나는 축복은 영적으로 깨어 있어 내 영혼이 풍성해지고 그 풍성한 영혼이 체험되어지는 분위기, 즉 평화의 분위기, 하나님의 나라에서 맛볼 수 있는 평강의 분위기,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그 평화의 분위기를 맛본다는 겁니다. 그러면 삶이 어떨까요? 기쁨, 감사, 은혜가 넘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모든 사람들이 귀담아 들어야 된다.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둡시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바울은요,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고 하면서 구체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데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십니까? 라고 하는 뉘앙스로 4장 10절 하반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바울은 살아계신 하나님 이꼴 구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의 구주. 바울은 여기에서 강조하는 게 뭡니까? 첫 번째는 믿음을 강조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없고, 믿음이 없으면 구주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사실 바울이 그의 사랑하는 제자이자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가르치고 교훈하면서 여러 다양한 방면의 가르침이 있었지만 한 가지를 집중하여 중심으로 가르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믿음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사는 이유가 뭐냐? 우리가 이렇게 헌신하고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이유가 뭐냐? 그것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구주 예수님 때문이다. 내가 믿는 예수님 때문에, 구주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헌신하고 수고하고 있다. 우리의 희망은 오직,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님뿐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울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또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구주로 표현하고 있다는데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주라는 말은 구세주라는 말의 줄임말이죠. 구세주란 무엇입니까? 나를 구원하여 주신 주님입니다. 구세주, 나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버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말할 수 없는 고난, 십자가의 고난과 희생을 통하여 나를 구원하여 주신 구주 예수님, 살아계신 구주 하나님. 이 모든 주님의 희생, 나의 구주가 되기 위한 주님의 희생과 헌신은 무엇으로 설명됩니까? 그것은 십자가 외에는 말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렇게 희생하신 주님을 내가 믿고 주를 위하여 지금까지 헌신하고 수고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나에게는 너무나 큰 영광, 영광, 영광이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귀담아 들어야 되고 특히 믿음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가슴에 새겨야 될 중요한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때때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알면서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힘들 때는 주님을 찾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나의 구세주, 나의 구주 되심을 잊어버리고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는요, 십자가를 되새김질하는, 영적으로 되새김질하는 필요가 있습니다. 자꾸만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내가 구원받은 그 사실을 상실할 때에 무기력한 나태한 신앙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 불렀던 찬송가 85장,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랴.
그래요. 구주를 생각하는 겁니다. 구주를 생각하다 보면 영적으로 주님 만날 날을 기대하게 되고 주님을 얼굴로 뵙는 그때를 생각만 해도 정말 얼마나 가슴이 뜨거워질 수 있겠습니까? 이와 같은 찬송의 시가 저는 그냥 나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구주를 사모했으면 이 찬송이 영적인 감동을 받아 시를 썼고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찬송으로 불려지게 되겠습니까? 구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고 구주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함으로 나타나는 유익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은혜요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신앙생활 의미가 있습니다. 십자가를 영적으로 많이 되새김질하시고 구주 예수님, 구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과 날마다 대화하고 교제하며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주사랑교회 모든 권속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 예배를 통하여 정말 믿음의 유익이 무엇인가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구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구주 예수님을 믿는 이 축복 잊지 말게 하시고 우리의 심령이 날마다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크신 사랑으로 가득 차 십자가의 은혜를 날마다 나누고 섬기는 복된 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